화성시는 센트럴파크에서 동탄 신도시를 경유하는 푸른 화성 지키기 환경자전거 대행진을 열었습니다. 자전거 타기 생활화로 더 나은 환경을 만들고자 진행된 이번 행사는 채인석 화성시장 및 천오백여 명의 시민이 함께 참여했으며 참가자들은 자전거를 타고 센트럴파크 일대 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
도시를 아예 당초 만들 때 좀 더 자전거 타기 편한 도시로 동탄 이신도시를 개발하고 해서 이제는 자전거를 집에서 가지고 나오는 시대가 아니라 시에서 권역별로 자전거를 비치해두고 시민들이 필요할 때 타는 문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탄.
대체 교통수단으로 이용되는 자전거는 친환경적이며 에너지 절감 및 질병 예방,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주고 남녀노소는 물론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여가수단이기도 합니다.
멋진 단풍 그리고 동탄의 이 거리를, 사실 차들이 다니는 이 도로를 자전거가 타기가 상당히 위험한데 아들과 같이 가족과 같이 그 교통 정리하면서 한 십 킬로미터를 달려보니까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
화성시는 앞으로 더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도록 자전거 저변 확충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.